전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고 싶어요. 이런 건 아주 간단하지? 손 떼. 예의도 안 배웠니? 가장 먼저 샌드위치를 준비할 거고 그 다음이 너야. 자, 그렇다면 토스트에 빵이 필요하지. 엄마야, 이건 또 뭐니? 고마워. 그렇다면 어디서 멈췄더라? 그렇지. 토스트에 땅콩 버터를 바르고 달콤한 잼도 추가해줄 거야. 엄청나구나. 드디어 요리를 시작할 수 있겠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 내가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 초과분은 모두 잘라버리자. 자, 이제는 마요네즈가 많이 필요할 거야. 샌드위치에 이렇게 부어주는 거야. 엄청나? 이제 치토스 한 봉지를 가져왔어. 짧은 대화를 나누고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잘게 부수는 거야. 손녀에게 이런 걸 가르쳤니? 자, 준비됐어. 그 다음 샌드위치에 치토스를 뿌려. 와우, 굉장히 멋진 색깔이야. 프라이팬을 난로 위에 올리고 기름을 부어야 해. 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쏟아 부어버리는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내가 샌드위치를 올려놓아. 조심스럽게 튀겨주면 돼. 이것들은 아이들을 위한 유치원 수준의 요리법이야. 나의 수준을 보여주지. 반죽을 밀어서 색을 넣어야 해. 아주 좋아. 색상 레이어를 서로 위에 배치해야 해. 이제 모든 것을 베이킹 접시에 담을 수 있지. 빵을 오븐에 넣고 기다리는 거야. 마리, 샌드위치를 조심해야 해. 아니면 타버릴 수도 있어. 그래, 그래. 이제 꺼낼 시간이야. 조심해, 조심히. 만세. 첫 샌드위치인데 아주 맛있어 보여. 춤을 추며 축하해볼까? 저를 따라해보세요. 반복해요. 훌륭한 무빙이야. 주의를 산만하게 하지 마. 무지개빵이 준비되었어. 지금 노래 실력을 모두에게 보여줄게. 내가 아주 완벽하지. 내 인생에서 가장 완벽한 빵이야. 이제 충격받을 준비를 해야 할 거야. 나도 이해해. 경쟁하기가 힘들지. 색깔 있는 무지개 치즈가 필요해. 치즈 샌드위치보다 나은 점이 있을까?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여. 아주 많아. 빨간색 사각형부터 먹고 싶어. 오, 정말 멋진걸. 그리고 굉장히 맛있어. 오, 너무 뜨거운걸? 엄마야, 이건 너무 매워. 이런 샌드위치는 먹을 수 없어. 오, 다음은 뭘까? 간단해 보이고 맛있어 보여.
그래, 나의 굉장한 아침 식사야. 이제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 아하, 무지개 샌드위치는 처음 봐. 정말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놀라워. 얼마나 맛있을까? 셰프의 무지개 샌드위치가 승리야? 나? 이럴 수가. 와우, 역시 난 최고라니까. 동등하지 않아. 이제 전 감자튀김이 먹고 싶어요. 셰프님, 최고를 만들어주실 거죠? 전 알아요. 할머니도요. 만세, 언니도 믿을게. 뭐, 이제 시작해볼까? 기름부터 시작할게. 가장 필요한 거야. 나에게 만들어진 감자튀김이 있고 기름도 아주 많지. 튀김은 순식간에 튀겨질 거야. 날 공격하고 있어. 도와줘요. 셰프님 꺼내는 걸 도와주렴. 오, 안 돼. 내 감자가 망쳐버렸어. 난 질 거야. 기다려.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가방 안에 딱 맞는 물건이 있을 거야. 오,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여기 있다. 구운 감자를 넣었는데 케이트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겠지? 진정한 감자튀김은 이렇게 만드는 거지. 보여드릴게요. 감자를 자르기 위해 전문적인 기계가 필요해. 아주 완벽하지? 오, 정말 최고야. 이 나선을 감자로 만드는 거야. 감사해요. 자, 감자를 고리 모양으로 자른 다음 균일한 원형으로 잘라야 해. 자, 이게 전부가 아니야. 손녀 케이트가 항상 웃기를 바라니까 감자에 미소를 그려주는 거야. 확실히 좋아하겠지? 할머니 굉장해요. 그렇지, 고마워. 그리고 다음을 준비해보자. 이제 멋진 소스를 만들어 볼게. 요거트와 맛있는 채소가 필요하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소스가 만들어질 거야. 모든 것을 준비했어. 엄마야, 이게 무슨 소리니? 진정하세요. 제 오븐 소리예요. 자, 감자는 여기 있고 냄새도 아주 엄청나요. 가장 맛있는 소스를 만들 거예요. 블렌더에 신선한 토마토를 넣고 퓨레를 만들어 볼게요. 자, 아주 좋아요. 천연 케첩이 완성되었어요. 접시에 장식으로 약간의 굵은 소금을 추가해주면 요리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아주 훌륭해요.
우와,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이야. 이 악몽은 뭐지? 구운 감자? 이런 건 먹을 수 없지. 다음으로 넘어가자. 아하, 스마일 감자 굉장한걸. 즉시 웃고 싶어. 이제 멋진 소스로 맛을 느껴보자. 오, 이건 파슬리 맛이 나는걸. 그치만 죄송해요, 할머니. 자, 이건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오, 굉장한걸. 이런 감자는 처음 봤어요. 감사해요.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까?
Oh my.
아하, 이건 굉장한 맛이야. 정말 진정한 승리야. 난 역시 최고야. 이제 전 계란이 먹고 싶어요. 간단하지, 언니? 오, 할머니도 경험이 많으시고요. 셰프님도 잘 만드실 거예요. 마리? 계란은 가지고 노는 것이 아니야. 요리를 해야지. 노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하지만 계란을 어떻게 깨지? 이쪽은 밥이고 이쪽은 티나야. 오, 미안해 친구들아. 일단 맛있는 음식을 위해 깨보자. 괜찮아. 조심하려무나 마리. 그릇에 두 개의 계란을 넣어볼게. 이렇게 난 남편과 케이트와 마리를 위해 100개의 계란을 튀긴 적도 있단다. 오, 미안해. 이 부분은 실수였어. 이 부분은 아침 식사에만 사용하게 되지. 자, 아주 귀엽지? 이제 케첩을 추가해줄 거야. 오, 할머니 굉장한걸요? 고맙구나. 그렇다면 시간이 나면 뜨개질을 조금 해볼게. 셰프 뭐하고 있니? 전 이미 스크램블 에그를 요리하기 시작했어요. 먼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 주어야 해요. 미안하지만 함께 있을 수 없어, 친구들아. 그럼 지금 달걀 흰자를 매우 푹신해질 때까지 쳐볼게요. 오, 구름처럼 보이죠? 그 다음 완벽해요. 짤주머니에 모두 부어줘요. 그리고 베이킹 시트 위에 올려서 오븐에 넣어요. 이제 재미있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자, 이 타는 냄새는 뭐지? 잠시만요. 할머니 느껴지시나요? 저도 느껴져요. 이건 내 귀여운 에그가 타고 있나 봐. 그럴 리 없어. 나에게 복숭아 한 병이 있는데 어떻게 여는 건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쳐볼까? 마리, 기다려봐. 이 할미가 열어주마. 아주 간단하지. 맞지? 할머니, 감사해요. 그렇다면 무엇이 남았지? 요구르트와 복숭아야. 그렇다면 틱톡에서 두 가지 재료로 가짜 달걀을 만드는 것을 보았어. 차이를 알 수 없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렇다면 오븐에서 단백질 클라우드를 꺼내볼게. 위에 노른자를 추가해주자.
쌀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지. 이제 신선한 채소를 추가해 줄 거야. 그리고 귀여운 이미지를 만들어줄게. 내가 좋아하는 브로콜리를 넣어주자. 자, 그림을 더 좋아 보이게 만들기 위해 당근을 조금 갈아줄게. 이제 봉화가 완성되었어. 자, 스카프도 준비되었고 감염을 피하기 위해 형태를 만들어줄게. 뭐라고 말이? 너를 위한 다른 것도 있지. 자, 너에게 줄게. 어때? 아주 따뜻하지? 내 포크는 스크램블 에그를 맛볼 준비가 되었어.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야. 너무 좋아. 정말 너무 맛있어. 할머니 굉장해요. 와우, 접시에 그림이 꽤나 많은걸. 아주 감사하구나. 오, 이것도 좋아 보여. 지금 시도해볼게. 에휴, 브로콜리는 정말 끔찍해. 자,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 먹어볼까? 무엇인지 이해가진 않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 이건 굉장히 흥미로워. 언니의 스타일이 딱이야. 사랑하는 할머니가 승리하셨어요. 나 이럴 수가 만세. 제가 좋아하는 첫 번째 음식을 그리고 있어요. 오, 만들어줄게. 어렵지 않지. 그래, 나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아이스크림을 이용해서 밀크쉐이크를 만들 거야. 굉장히 맛있을 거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이스크림과 약간의 우유를 블렌더에 넣는 거야. 굉장해. 이제 켜볼게. 오, 안 돼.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왜 사방으로 다 튀는 거지? 엠마, 왜냐하면 뚜껑을 닫아야 하거든. 그래, 내가 블렌더를 좀 빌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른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가방 어딘가에 매일 아침 스무디를 만들 때 사용하는 물건이 있었는데. 오, 여기 있다. 병처럼 생겼어. 필요한 도구들을 안에 넣기만 하면 돼. 굉장히 맛있어질 거야. 일단 마고가 좋아하는 젤리를 넣자. 그 다음 마시멜로, 환타 음료를 조금 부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어라, 이럴 수가. 다 붓고 난 다음 닫자. 나의 멋진 칵테일이 완성되었어. 이렇게 마고가 이런 칵테일을 마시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길 바래. 오, 미안하구나, 셰프. 난 통제할 수 없었어. 그렇다면 아이스크림 한 스쿱과 조금의 우유란다.
오, 아주 맛있는 바나나야. 빠질 수 없지. 조금. 뭔가 부족해 보이는걸? 오, 그렇지. 내 머리는 구멍으로 가득 차서 모든 것을 잊어버렸어. 신선한 딸기를 사러 가야 해. 아니, 정원에서 아름답고 맛있게 자라는 걸 따보자. 눈이 너무 아픈 걸 모두 수집하는 거야. 셰프, 저의 모양이 어떠세요? 솔직히 비슷한가요? 전 노력했거든요. 오, 할머니가 오셨어요. 어디로 가세요? 감사해요. 산딸기가 굉장히 맛있어요. 엠마, 넌 먹으면 안 돼. 셰프, 먹어볼래? 내가 직접 키웠단다. 사랑으로 말이야. 과일들을 밀크쉐이크에 추가해야겠어. 그리고 혼합해줘. 오, 예쁜 핑크색이 되었구나. 중요한 건 올바른 요리를 선택하는 거야. 최고의 할머니, 먹을 단이 꼭 필요해. 손녀를 위해 가장 아름답고 맛있는 걸 준비했어. 오, 좀 준비하세요. 전 아주 맛있는 칵테일을 만들 거예요. 지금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레오와 우유를 넣고 섞어주는 거예요. 블렌더로 말이죠. 그리고 지금 조금 다른 걸 붓고 초코 안에 이걸 다시 부어줘요. 그리고 크림도 필요하겠죠. 다른 초콜릿도 조금 부어주고 그 다음 초콜릿을 장식해줘요. 자, 한번 먹어볼래? 우와, 멋진 칵테일이 많구나. 이걸 먼저 먹어보고 싶어. 독특하게 생겼거든. 아하, 여기를 누르라고 적혀있네. 컵 안에서 회오리 쳐. 멋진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먹어볼까? 나쁘지 않아. 하지만 더 맛있었으면 좋겠어. 할머니가 만드신 걸 먹어볼까? 와우, 이 컵은 할머니의 날에 받은 거야. 어라, 이건 뭐지? 이건 풀이잖아? 난 이런 식물성 음식을 좋아하지 않아. 오, 이건 또 뭐야? 정말 굉장히 맛있어 보여. 오, 맞아. 굉장히 맛있어. 그리고 멋진걸? 난 이걸 다 먹을 거야. 초콜릿 바른 계란 같아. 굉장한걸? 셰프님이 이기셨어. 오, 내가 이길 줄 알았어. 어서 그림을 그려볼까? 전 지금 원하는 걸 그려줄게요. 자, 한번 보세요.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가장 맛있는 거요. 문제없지. 오, 아주 쉬울 거야. 그럼 저부터 시작할게요. 굉장히 쉬워요. 지금 스파게티를 모두 찢어서 요리할 거예요. 왜 그렇게 길게 만드는 거야? 그럴 필요는 없어. 할머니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따라하렴. 스파게티를 물에 넣고 그 다음 팬 속으로 떨어뜨릴 거야. 소시지도 필요해. 작은 마고는 이걸 좋아하거든. 어? 안아드려요? 아주 좋구나. 맛있는 소시지야. 할머니는 최고세요. 이제 모든 소시지를 뜨거운 물에 넣고 요리해야 해. 어렵지 않을 거야. 오, 할머니 정말이세요? 너무 웃기시네요. 이런 파스타는 누가 만드나요? 제가 진정한 요리를 보여드릴게요. 아니, 일단 먼저 반죽부터 시작해야 해요. 자, 할머니, 아마추어들은 이런 면을 사용한다고요. 전 직접 요리할 거예요. 전문가니까요. 밀가루가 필요해서 작은 구멍을 뚫고 계란 2개를 넣을 거예요. 자, 그리고 녹색 스파게티를 만들고 싶으니 초록색 염료를 사용할 거예요. 굉장해요. 이것을 혼합물을 보내고 모든 것을 섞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반죽을 펴서 파스타 절단기에 통과시켜야 해요. 우와, 굉장하구나. 이제 첨가물 없이 완벽한 천연 반죽을 얻게 되었어요. 우와, 넌 정말 대단해. 어라, 내 스파게티가 끓고 있잖아. 그럼 꺼내보자. 소시지로 귀여운 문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오, 만지려는 거니? 오, 버섯을 얻으려면 손을 뻗어야 했어요. 소시지가 들어간 스파게티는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버섯은 꼭 필요하죠. 썰어서 프라이팬에 넣어줘요. 완전히 익혀야 하므로 불을 더 높여서 매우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오, 정말 멋진 향기가 나요. 굉장해요. 파스타는 이미 준비되었어요. 버섯 2개를 마늘 가루와 모두 추가시켜줘요. 완벽해. 이 지독한 냄새는 뭐야? 볼로네제 파스타야. 엠맛! 냄비에 불이 붙었어. 엄마야, 어서 진압해야 해. 파스타를 익고 있었어. 도와줘. 안 돼, 그러면 돼. 이건 또 뭐야? 내 스파게티가 모두 검게 변했어. 이런 건 절대 마고에게 줄 수 없어. 하지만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주전자로 재빠르게 면을 끓여볼게. 멋진 파스타보다 나쁘지 않을 거야. 준비됐어. 아주 맛있어 보여. 근데 주전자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 거야? 뭐 한번 먹어볼까? 뭔가 이상하지만. 오, 아니야. 내가 원했던 게 아니야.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자, 이건 약간 신기해 보이는걸. 하지만 이걸 제거하고. 자, 이것도 먹어볼게.
우와, 아니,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문어 소시지야. 정말 사랑스러워. 오, 그래, 이 맛이야. 정말 맛있어. 이건 멈출 수 없어. 이게 가장 맛있는 파스타야. 할머니, 승리를 드릴게요. 오, 역시. 머리는 기억하지 않지만 손이 기억하고 있어. 이제 이번에는 스시를 먹고 싶어요. 뭐라고? 스시? 이게 뭐니? 셰프 뭐 하는 거니? 자, 나에게 조금만 주렴. 나도 쌀이 필요하단다. 엠마, 이제 너에게 줄게. 쌀? 아니요. 전 젤리와 휘핑크림으로 달콤한 스시롤을 만들 거예요. 정말 모두의 생선과 쌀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내가 만든 벌레 눈 롤이 얼마나 멋진지 보세요. 마고는 정말 좋아할 거예요. 이런 건 달콤해서 맛있거든요. 자, 난 최고야. 오, 모두 좋아요. 롤을 굴리려면 김이 필요하죠. 할머니. 자, 이거 어떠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도 한번 해볼게. 롤이가 있어. 그리고 이것을 위에 올려줘요. 아주 조심스럽게. 그 다음 김 한 장, 크림치즈, 아보카도, 그리고 다시 덮어줘요. 이제 살짝 소금에 절인 붉은 생선이 필요하죠. 조심스럽게 롤 위에 놓고 잘라서 마고에게 대접하는 거예요. 괜찮은 것 같구나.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나에겐 오이가 있어. 이렇게 자르고 중간을 제거해줘. 그 다음 밥을 넣어주는 거야. 어서 먹어보렴. 우와, 나의 롤이야. 내가 원했던 거야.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이는걸? 이거부터 먹어볼래. 정말 크구나. 그리고 맛도 괜찮아. 이건 또 뭐지? 이건 롤 같지 않아. 오, 이건 그냥 오이에 밥을 넣은 거잖아? 너무 싫어.
Oh my.
와, 이건 너무 멋진걸? 이런 눈을 좀 봐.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 오, 이럴 수가. 이건 맛도 굉장하잖아. 마음에 들어. 언니가 이겼어. 만세, 내가 해냈어. 달콤한 게 최고야.